자, 다정한 남자입니다. 제가 정말 너무 보고 싶었던 거 한 가지가 더 있었어요. 바로 남자의 꿈 같은 건데요. 제가 옛날에 얘를 포켓몬스터에 보고 나서부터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요. 진짜 제 인생의 워너비 같은 건데요. 저희 매장에서 키우겠다니까 저희 민철이가 이거 키우면은 퇴사하겠다 해가지고 지금 못 키우고 있거든요. 자, 저희 꿈 같은 동물 바로 이제 투구게라고 하는 건데요. 이 국내에서는 유통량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좀 유통이 돼가지고 몇몇 분들이 키우고 있는 걸로 아는데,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저희 뿔 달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가시 달리고 뿔 달리고 이런 것들. 네, 저 생물 키울 때 항상 그런 걸 좋아하는데요.
예. 아, 그래.
아, 지금 너무 이거 안에도 되게 이쁘게 해줬어요. 얘네가 약간 좀 땅끄지 계열이다 보니까 이제 땅에 떨어진 것들 막 주워 먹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사료 같은 걸 또 뿌려주면 애들이 와가지고 이게 또 쪼먹은 거예요.
예, 주워서 먹기도 하고.
이거 아직 한참 애기인 거죠.
아, 그거는 모르겠어요.
다.
근데 아마 성체가 60cm라고 했으니까 아마 한참 애기일 거예요. 예.
아, 지금 보시면은 안에 사육장 너무 이쁘게 했는데요. 저 한번 만져봐도 되나요? 지금 손 저거 예.
예, 어떤 거 말씀하세요? 아, 예, 군소 만지죠.
네. 아, 군소예요?
예, 군소예요.
제가 이거 독 나오는 거 아니죠?
아니, 동물 나오진 않아요.
오, 제가 지금 손을 깨끗하게 씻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군소라고 해가지고 좀 특이한 게 있네요. 재민이가 이제 초점 좀 잘 잡으면 찍어줘. 와,
아, 잠깐만요. 이참이면 조명을 아예 최대로 바꿔버릴게요. 조명을 최대로 하면.
지금 군소라고 해가지고요. 이제 바다에서 그 기어다니는 달팽이 같은 거죠?
예, 달팽이 같은 거고, 이제 최근에 이제 몇몇 유튜브 분들이 함부로 드시다가 <laughs> 이제 막 토하고
네. 아, 왜 토해요?
이제 하도 이제 먹는데 좀 안에서 역한 비린내라고 해야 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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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해가지고 좀 유명해진 케이스죠, 이제.
아, 맛대가리가 없어서요? 아, 민달팽이 같네요? 바다 민달팽이.
예, 그런 민달팽이 중에 하나예요.
와, 저 눈이죠?
예, 그죠. 눈이죠. 근데 좀 이상하죠.
와, 대박. 느낌이 대박이에요. 이게 진짜 이게 무슨 느낌이라고 했지, 이거를?
좀,
만진 대로 몸이 쏙쏙 들어가요, 게다가.
예. 아, 뭔가 점액질 나오고 막 그럴 거예요.
와, 대박. 아, 얘는 못 만질 것 같아. 이건 얘는 무슨 기능이 있는 거예요, 얘는?
이거는 못 만져. 일단 주변에 어항에 있는 이끼들 있잖아요.
네.
이제 어항이 이제 여과 사이클이라고 하면서 이제 여과하면서 이제 막 이것저것 이제 반응을 하거든요.
아,
이제 박테리아가 돌면서 막 갈조 생기고 독조 생기고 할 때 이제 이끼 같은 거 생길 때 이제 그때 이제 얘가 그거를 다 처리해 주는 거죠.
여기 이끼 좀 있어 보이는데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그러면.
예, 거기다가 먹으면 지가 알아서 먹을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진짜 게임을 한번 bondage 게임을 이렇게 들어가야죠. 자, 얘 한번 꺼내봐도 되겠습니까?
예, 잠깐만. 저도
아, 저 손 되게 깨끗해요. 저 비누로 씻었어요.
아니요. 비누 지직 같다고요? 괜찮아. 어,
자, 와, 진짜 투구게다. 제가 얘를 진짜 좋아하는 게요, 반전 매력 있어요. 등껍데기는 멋있잖아요. 근데 이 배갑은 진짜 그지같이 생겼어요. 너무 징그럽게 생겼잖아요. 와, 너무 이뻐. 어떻게 이렇게 이뻐?
이 사람 피에는 이제 헤모글로빈에는 이제 철 성분이 있다 보니까 이 산소로 옮기는 과정 중에 그 산화작용 때 빨갛게 된다고 들었거든요, 피가.
예, 예, 예.
근데 이 투구게는 이제 몸 철이 아니라 뭐다 구리였나?
얘는 파래.
그게 있어가지고 얘 혈액은 이제 파란색을 띈다고.
예, 예, 다 파란색으로 뜬다고.
네.
그래가지고 얘가 지금 있는 용액 중에서 얘 피가 가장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아,
매년 계속 뽑히고 있죠.
예, 1리터에.
뭐 우주 여행할 때 무슨 뭐 쓴다고 그게 병균들 뭐 검사할 때.
예, 그런 것도 있고 뭐 이것저것 뭐 바이오 쪽에서 활용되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1리터에 한 1,700만 원 뭐 그렇게 뜨더라고요.
아, 얘네 있다는 것도 알려주시죠. 좀 공부 좀 하고 왔을 텐데요. 저 얘네 있는 거 몰랐어요. 너무 이쁘다. 저 투구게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
이거 걸어다닐 수는 있나요? 이러고 두면?
예, 걸어 다니죠. 밤마다
걸어다녀.
날라다니기도 해요.
날라다녀요?
예. 세 마리 중에 한 개체가 유달리 밤에 날라다니는 거예요.
아, 막 헤엄을 치고 다니는 거예요?
예, 헤엄치고 막 그래요.
와, 너무 이쁘다. 얘네 이게 그 양식장 같은 게 있었는데 인터넷에서 봤거든요. 얘네 성체들을 잡아다가 이 꼬리를 꺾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주사기를 꽂아서 피를 뽑고 그리고 애들 또 놔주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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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식인데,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몇몇 개체 중에서는 중간에 그렇게 하다가 탈락하고.
그걸로 또 이제 연구로 재료로 쓴다고. 저 10마리 중 2마리인가는 죽는데요.
예, 한 마리 태시 탈락해서 그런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또 인공증식이 잘 되는 편이라고 들었어요, 얘네들이요.
아, 그래요?
네, 모아놓고 알 받아가지고 그걸로 사람이 좀 키워가지고 이제 다시 야생에 놔주기도 하고.
예, 그쵸. 예,
그래서 개체수가 보존이 된다고 들었는데 현지에서는 애들이 이제 물 위로 올라와서 알을 낳다 보니까 이제 많이들 좀 잡아먹히기도 하고 밀렵이 된다고.
예,
그래서 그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사람이 이렇게 애완용과 이제 뭐 과학용이라고 해야 되나?
예, 예. 관상용.
연구용으로, 연구용으로다가 많이 좀 번식을 하다 보니까 개체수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고 듣긴 했어요.
예.
너무 이뻐요. 다른 한 마리도 한번 꺼내봐도 될까요?
다른 한 마리요?
네.
한 마리 이렇게 일단 비누로 씻으셨다고 하니까는 원래 해수나 뭐 그런 데서는 비누로 씻으면 안 되는 거라 가지고.
제가 두 마리 한번 만져보고 싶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와, 이쁘다. 이거 저 눈알이에요? 저 검은 거?
예, 눈알이에요.
저게 눈알이에요?
예, 저 까만 게 눈알이에요. 사이드로 양쪽으로 있잖아요. 그게 눈이에요.
네. 와, 옹이구멍 같은 게 눈알이에요?
예, 예,
귀엽다. 네, 진짜 얘 덩치에 비해서는 몸에 든 게 없네요.
예,
제가 옛날에 코엑스 갔는데 얘네 만질 수 있게 돼 있어, 성체를요.
예, 예, 예.
너무 멋있어가지고 뒤집어 봤는데 뒤집어 딱 깜짝 놀란 거예요.
예.
너무 역겹게 생겼잖아요. 근데 새끼는 그래도 만질 수 있어요. 와, 귀엽다.
이제 겉모습이랑 달리 이제 안에 든 게 이제 반대쪽은 이제 좀 기괴하게 생겨가지고 호불호가 있죠.
그쵸.
이제 그런 방면에서.
<laughs> 헤엄치는 꼴 봐봐. 아, 귀여워. 쟨 떠내려다니는데요?
예, 좀 엉뚱한 게 있어요. 이제 왜 이제 해수어 중에 왜 blue tang이라고 이제 쟤를 좀 날라다니면서 뒹굴거리는 거 보면 종종 그런 blue tang 생각이 나요.
네.
도리가 저러거든요.
와.
도리가 좀 엉뚱한 짓을 하다고 들었어요.
저기, 네. 저기 이상한 새우도 한 마리 있네요. 저기 끝에.
아, 저게 peppermint shrimp라고
네.
이제 해수왕을 키우시다 보면 앱타시아라고 안 좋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말미잘 같은 게 생겨요.
네. 네.
이제 그걸 잡아먹는 새우 중에 한 마리예요.
아.
이제 산호에서 좀 달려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걸 없애는 용으로 이제 같이 데려왔어요.
그러니까 형이 이해하기 쉽게 해주면 어항이 히드라 생기는 거 없애준다고요.
아, 염병.
예, 그쵸. 나쁜 거 없애주는 거.
네.
예.
아, 좋은 친구네. 이거 세 마리 있다고 했는데 두 마리밖에 안 보여요. 아, 예.
페퍼민트 아마 한 마리는 아마 땅속에 있을 거예요.
아, 땅속에 박혀있는 애들이요?
예. 바닥재 안에서 이게 곰이 있을 거예요. 원래는 얘가 이제 아침 이제 낮에 주간에는 이제 바닥재에 있다가 밤에 나와가지고 이제 싸로 다니는 그런 종류거든요.
아, 야행성이구나.
네, 좀 원래 대부분의 생물이 그렇지만 다들
근데 얘네가 사육 난이도가 좀 높다고 듣긴 했어요. 제가 얘네 키우려고 좀 많이 찾아보긴 했거든요.
사육 난이도라 이제 발만 잘 먹으면 그렇게까지 사육 난이도가 셀 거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이제 오히려 사육 난이도가 높은 개체는 해소 쪽이 가장 세죠.
아,
왜냐하면은 예, 나비가 끝판왕이죠.
나비고기.
나비는 사료 안 먹고 굶으면 답도 없거든요.
네.
제가 꼭 키우고 싶은 게 이 얘네하고요, mantis shrimp하고 제가 갑각류를 좋아해요. 다.
이제 mantis shrimp하고 그거하고 spiny까지 키우시면 되겠네요.
아니, 그리고 제가 제일 키우고 싶은 게, 아니요, 그거 뭐더라?
바닥까지?
철갑둥어.
철갑상어.
둥어, 철갑둥어.
철갑둥이. 그 요만한 애.
아, 그게 있어요.
근데 아까 개 하나 있었는데 좀 멋있게 생긴 개?
아, 그게 아마 잠깐만요. 저게 예, 예, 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게 개예요.
저게 저것도 기능용으로 키우는 애인데 지금 산호 안에서 은신처 삼아서 있거든요.
아, 산호 안에 숨어 있는 것 뿐이에요? 아,
예, 지금 이게 emerald crab이에요.
어?
몸 색깔이 이제 에메랄드 색이 빛난다고 해서 그런 이름이 붙여진 것 같은데
한번 꺼내서 볼 수 있나요? 좀 힘들까요, 저건?
얘도 그런 저기 이끼 군소랑 똑같아요. 이끼 먹는 용도로 키우는 애들이거든요.
뭐 멋있게 생겼다. 제가 다음번에 오이도 가면 좀 개 좀 잡아드릴게요. 우리 개 잘 잡지, 근영아.
네, 산호가 이제 할 수 없으니까 좀 난폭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쥐고 있으면은 물까요?
아니 물 것 같지는 않은데
제가 강한 남자라서 저는 괜찮아요.
예, 지금 물 것 같긴 하네요.
와, 멋있다. 에메랄드 맞네. 재민아 초점. 씻는데요?
컬러네요.
예.
와, 멋있어.
이제 지금 저 개체는 조금 보통 사이즈의 크기고 제가 저번에 대형 개체들 중에 좀 큰 것도 있었어요. 저거보다 큰 거.
이야, 갑각류가 키우기 쉽죠, 해수어 중에.
갑각류가 예, 일반적으로 쉽죠. 근데 이제 갑각류 같은 경우는 약을 주의하셔야 돼요.
네.
약을 이제 간에 해독 기능이 없다고 들어가지고 약 같은 거 넣으면 무조건
이끼 제거제 넣으면 이제 갑각류 먼저 이제 싹 죽고.
예, 이제 이제 해소랑 그거랑 같이 키우는데 이제 그거 백점병 같은 거
어우, 고추구나.
네.
걸려가지고 이제 큐프라인 약 같은 거 치면 이제 거기서 이제 산호하고 무척추 동물 같은 거랑 전부 다 죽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짬뽕 수조에는 그런 약을 한 번도 안 뿌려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해수항에서 검역항 그런 것만 F 항해야 그런 거
또 이제 블로그하고 또 유튜브 채널 하신다고. 아, 제가 여자친구 양말을 뺏어 신고 와가지고 자꾸 벗겨지네. 네. 아, 유튜브 채널 하신다고 들었어요.
천천히. 예, 유튜브 채널 뭐 얼마 시작한 지는 안 되는데 이제 용도는 뭐 저기 간단한 피딩 영상 같은 거 뭐 어항에 뭐 그쵸, 뭐 피딩 뭐 킬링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밥 먹는 거 이제 그런 거 이제 예, 생물 같은 거 먹방하는 거랑 이제 산호 같은 거 이제 그런 거 올려가지고 이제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이제 해서 이렇게 올리는 거 이제 그런 걸 좀 하고 있어서 이제
힐링 영상이요. 힐링. 네. 아, 생물 먹방을 이제 좀 찍어주신데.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걸로 한번 유튜브 채널 링크로 다 한번 저희가 올리도록 하고요.
예,
오늘 너무 이쁜 아이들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갑각류 좋아하는 걸 또 어떻게 하시고.
예, 예,
제가 매장에서 여기까지 온다 40분 걸렸거든요. 정말 아깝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예, 예. 나중에 뭐 저기 뭐 별건 없지만 뭐 어드바이스 있으면은
네, 제가 해소하게 되면 꼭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뭐 저가 뭐 별거 아니지만은 뭐 어드바이스 조금이라도 될 수 있으면은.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쁜 애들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해수 키울 때 한 가지 또 주의사항이요. 애들이 그렇게 쉽게 키울 수 있는 생물이 아니니까 키우실 때 그냥 막 가벼운 마음으로다가 그냥 일단 도전해야지라는 생각보다는 철저한 준비를 바탕으로 해주시기 바랄게요.
아, 그쵸, 그쵸. 이게 경고라기는 주의할 게 있는 게 이제 막 키운답시고 제대로 장비를 안 두고 키우시면은 이제 폭탄이라고 해가지고 전부 다 전멸하거든요.
그쵸.
해수어도 키우거나 뭐 산호 키우거나 이제 그런 게 이제 장비도 제대로 안 갖추어진 상태에서 이제 생물을 이해하지 못하고 키웠다가는 이제 전부 다 죽는 경우가 허다해서 이제 이런 종류를 이제 겉보기로 이제 막 키우고 싶다고 하기 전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공부를 하시고 이제 하셔서 하시면은 이제 실패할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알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아, 얘도 둘이 모이네.
네요?
아, 진짜 너무 귀엽다.